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, 알쓸리뷰의 김투벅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그 얀센 맞고 모더나로 추가 접종 부스터샷을 맞은 지 3일째 되는 날입니다. 지금까지의 이제 어떤 이상 반응이 있었고, 그런 거를 말씀드리려고 추가적으로 한 편을 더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문자가 왔어요. 추가 접종 이상 반응 신고 안내. 만약 접종 후 아래와 같은 이상 반응이 나타나 일상생활을 방해받으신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보세요. 좀 세 가지 항목인데 제가 봤는데 39도씨 이상의 고열이 나요. 저는 고열은 없었어요. 두드러기나 발진, 얼굴이나 손 붓기 등과 같은 알레르기 반응, 이것도 없었고요. 접종 부위 통증, 발열, 피로, 근육통 등이 이어져요. 첫째 날은 진짜 내가 맞았나 싶을 정도로 멀쩡했습니다. 아무렇지도 않았고요. 둘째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 주사 맞은 부위, 여기가 지난번 그 얀센 맞을 때보다 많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팔 드는 것도 힘들 정도로 좀 많이 아팠고, 그래서 좀 불편했어요. 근데 그 팔 통증은 이틀째, 하루만 좀 그러고 이틀째부터는 전혀 점점 나아지더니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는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하루만 딱 그랬고 이틀째예요. 그리고 두통이 약간 있었어요. 막 여기 아팠다가 여기 아팠다가, 그래서 잠잘 때 타이레놀 하나 먹고, 맞은 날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타이레놀 오전에 하나 먹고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두 알을 먹었거든요. 그 이상으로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혹시라도 얀센 맞고 이제 이상 반응이 있으셨다 그러면 좀 겁나실지 모르겠는데, 첫 번째 접종에서도 이상 반응이 없으셨다면은 저의 경우는 이번 추가 접종에도 이상 반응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팔 통증이나 두통은 시간 지나니까 서서히 사라졌고, 지금 접종한 지 만 3일째 되는 날인데 지금은 전혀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래서 추가 접종도 잘 맞고 무사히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얀센 추가 접종 이제 모더나, 저는 모더나를 맞았는데 화이자 맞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마 또 얀센으로 맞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는 11월 1일 이제 추가 접종 시작하는 날 맞았는데 정식으로는 8일 날 시작합니다. 아마 그 이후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추가 접종을 맞으실 텐데, 이상 반응이 모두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처럼.
아무튼 뭐 추가 접종에 대한 두려움 저도 있었죠. 첫 번째 맞을 때도 그랬어요. 나도 이상 반응이 있는 거 아니야? 하지만 이 저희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과감히 선택을 하고 접종도 하고 이제는 추가 접종도 하고, 아마 추가 접종자 일반인에 있어서 추가 접종은 아직 많지 않을 거예요. 8일부터 시작이니까. 아무튼 빨리 이 코로나 상황이 저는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with 코로나도 좋지만 없는 코로나, 코로나 없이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고 해외여행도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추가 접종 맞으시는 분들 이상 반응 다 없으시길 바라고요. 건강하게 이 코로나 시국을 빨리 지나쳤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알고보면 쓸데있는 리뷰의 김뚜벅이었습니다. 안녕.